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여러분, 혹시 나비 효과라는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지요? 나비 효과란 말은 미국의 한 기상학자가 실시했던 예측 가능성, 브라질에서의 한 나비의 날갯짓이 텍사스의 돌풍을 일으킬 수도 있는가라는 강연 제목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나비 효과란 일반적으로 사소한 사건에서 시작해서 나중에 커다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런 뜻을 가져서인지 그 이후 영화, 드라마, 노래 등 아주 다양한 곳에서 이 나비 효과라는 단어가 많이 쓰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아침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단어를 듣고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변혁, 변혁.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변혁, 그 뜻 잘 알지. 변화된다, 변혁이 된다, 이런 뜻 아닌가? 이런 마음을 분명히 가지셨을 겁니다. 근데 나랑은 크게 상관없지. 바꾸자는 단어 잘 알지. 그런데 내가 할 수 있나? 혹시 이런 마음이 드셨나요? 바로 우리들의 이런 마음들 때문에 변혁적 삶을 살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받은 여러분들과 저가 늘 이 변혁, 변화에 대한 단어를 들을 때 엄두가 나지 않아 포기하는 마음이 먼저 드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비 효과는 우리들에게 소망을 품게 합니다. 희망을 가지게 합니다. 우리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바란다고 해서 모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정말로 간절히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 무언가를 시작해야 합니다. 내가 선택한 그것을 향해 모든 것을 쏟아붓는다면 바라는 것은 훨씬 더 빨리 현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는 것, 소망은 무엇일까요? 아니, 무엇이어야 할까요? 많은 돈을 버는 것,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사랑을 통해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것이 됩니다. 사람들이 어떠한 행동을 시작하기 위해선 먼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수만 가지 선택 가능한 생각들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 후 그 선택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곧 우리들의 행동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에게 믿음이란 곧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선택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그 시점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믿음이 실제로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이러한 선한 결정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왜 도와주실까요? 믿음이 이루어지는 것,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모습들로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각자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시는 모습 또한 나를 위해, 나의 목적을 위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도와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선택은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지는 것을 소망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오늘 성경 야고보서 2장 16절을 우리 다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이 인사말에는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살짝 배고픈 사람에게 배부르게 뭘 좀 드세요 라고 하면 인사말이 되겠지만 당장 한 끼 먹을 것도 없는 사람에게 배부르게 하세요 라고 인사한다면 그 인사는 옳은 인사일까요? 그 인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아니요, 전혀 아닙니다. 오늘 성경 야고보서 2장 16절에서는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필요한 것을 주지 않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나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다 함께 야고보서 2장 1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들은 힘든 이웃들을 만났을 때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 어려움을 겪는 이웃이 굶주림에서 회복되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의 지갑을 열거나 나의 음식을 나누어 줄 수 있는 행동을 선택할 수 있는 변화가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생각과 말에만 머물러 있는 사랑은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상대방의 연약함을 아파하는 것이고 아파하기 때문에 그 아픔을 해결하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행동함입니다. 오늘 야고보는 바로 이 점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변혁, 변혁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바로 여러분들 마음속에 아, 그래 라고 결정하는 마음이 들 때, 그때 변혁이 시작됩니다. 나비의 날갯짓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나요? 나중에 돌풍이 일어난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시작은 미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결단한 마음, 그 작은 시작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도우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1절 32절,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겨자씨 비유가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아멘.
아주 작은 한 알의 겨자씨라도 그 씨앗이 땅에 심겨지고 뿌리를 땅속으로 내뻗게 되면 더 이상 아주 작은 씨앗이 아닙니다. 눈에도 잘 보이지 않던 씨앗이 땅에서 뿌리를 내리고 곧 새들과 짐승들이 와서 쉬고 먹이를 얻어가는 큰 나무가 됩니다. 그러나 작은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된 것이 변혁이 아닙니다. 작은 겨자씨가 땅에 떨어지는 순간 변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들 역시 생각만 하고 있으면 변혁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생각 씨앗이 세상이라는 땅과 만나는 그 순간 변혁이 시작됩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에서 여러분들을 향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어두운 세상이 밝혀지기 위해서 세상의 빛인 여러분들을 통해 어둠이 밝혀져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은 용기를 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상을 어둠 속으로 이끄는 사탄은 우리가 변혁적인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을 가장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위협으로, 두려움으로, 불만과 불평으로, 시기와 질투로, 귀찮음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협박할 것입니다. 교회와 일을 선택해야 할 때 일을 선택하게 하는 것, 성경 말씀 읽을 때 목소리 크게 내면 부끄러울 것 같은 마음, 찬송할 때 찬송하고 싶어도 틀릴까봐 목소리 못 내는 마음, 헌신하고 봉사해야 할 때 주저하게 하는 마음, 이런 것들 역시 세상을 밝게 만들려는 우리의 노력을 막으려는 사탄의 방해 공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방해하는 것들과 싸워야 합니다. 싸워서 선한 생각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의의 면류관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며 영화 속 대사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994년에 상영되었던 일 포스티노라는 영화에 나왔던 대사입니다. 작년에 재개봉한 영화입니다. 한번 시간이 되신다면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영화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나는 사랑에 빠졌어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런데 계속 아프고 싶어요. 사랑에 빠져서 마음이 아프다고 합니다. 그런데 계속 아프고 싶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 연인의 사랑에서, 부모와 자녀의 사랑에서, 또 가족 간의 사랑에서 사랑을 경험하신 여러분 모두 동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에 엄청 아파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계신지요?
여러분들이 지금 광교소망교회에서 믿음을 고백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된 것은 내가 내 발로 걸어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셨고 또 사랑하셨기 때문임을 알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죄인이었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 아침 우리가 같이 생각하고 고민했던 변혁인 것입니다. 변혁의 결과로 우리는 생명을 얻었습니다. 나의 생명을 얻은 것으로 만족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이 생명을 얻기를 바라십니다. 세상을 바꾸고 세상을 이기는 삶, 변혁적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